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오프닝부터 뭔가 상큼한 향기가 좀 안 느껴지시나요? 이 앞에 딸기가 이렇게 많은데 이번에 제가 논산 딸기를 PPL하게 되었어요. 딸기 하면 논산 딸기가 정말 유명하잖아요. 이 딸기가 성심당에도 납품되는 딸기래요. 이 딸기는 온라인몰 여미야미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일단 한번 좀 열어볼게요. 오픈! 향기가 너무 좋아. 이 포장을 뚫고 올라와요. 우와. 한눈에 봐도 예쁜 이 딸기는 설향인데요. 평소에 좀 자주 먹는 그런 딸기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포장도 되게 잘 돼 있죠. 꼼꼼하게. 오, 저는 이 딸기를 처음 보거든요. 이게 비타베리라는 딸기래요. 이게 비타민 향이 좀 강하게 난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그 다음엔요. 이거는 한눈에 봐도 아시겠죠? <laughs> 킹스베리 딸기입니다. 와, 진짜 크다. 엄청 커요. 지금 제 손바닥에 이렇게 올렸는데 손바닥만 해요. 정말. 엄청 커요. 이 설향 딸기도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와, 압도적이지 않나요? 이게 완전 웬만하면 주먹만 해, 진짜. 주먹만 해요. 제가 오늘은 뭘 좀 만들어야 되는데 이 향이 너무 좋으니까 못 참겠어요. 지금 맛 좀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크니까 크게 크게 먹어도 아직도 남아있어요. 살짝 그 복숭아 향도 느껴지면서 크기가 큰데도 당도가 높은 것 같아요.
가은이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못 참겠어.
<laughs> 진짜 맛있어.
한번 하나만 먹어볼게. 킹스베리.
맛있지?
설탕 들어있는 것 같은데?
되게 달고 그 진짜 복숭아 향도 좀 싹 올라오지?
난다. 응, 나.
상콤달콤해. 너무 맛있지 않아? 제가 너무 궁금했던 비타베리. 진짜 신기하다. 너무 신기한 게 이름처럼 그 진짜 비타민 향이라고 해야 되나? 비타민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느껴져요. 그다음 설향.
속도 빨개요. 설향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먹는 그런 딸기 맛인데 더 달고 더 신선한 것 같습니다. 맛있어. 오늘 이 맛있는 딸기들로 곧 남편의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딸기 케이크. 사실 딸기 케이크는 이 딸기만 맛있으면은 준비가 다 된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생애 첫 케이크 만들기 도전. <laughs> 딸기 손질. 꼭지 이렇게 잘라주고요. 이 케이크에 넣을 딸기는 물기를 아예 없어야 된대요. 마른 딸기를 써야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딸기 이렇게 물기 제거를 꼭꼭 해줍니다. 이렇게 살살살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요 딸기 좀 구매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갖고 제가 더보기에 좀 자세하게 남겨놓겠습니다. 와, 오빠 때도 온라인몰 그런 거 있었나?
우리는 마트도 없어서 항상 과일 가게를 가야 과일을 샀어.
아, 헐, 진짜?
음.
마트가 없다고?
그러니까 큰 마트는 우리 동네에 없었어.
아, 동네에.
음. 아주 과일집 아들하고 나하고 초등학교 동창이었거든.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내가 가면 이렇게 서비스도 많이 주시고 그랬어.
응. 아, 진짜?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laughs> 어떤 케이크가 나올지 상상 가시지 않나요? 바로 그 케이크예요. 상상하시는. 왜 이렇게 조용하나 했다. 논산 출신 미담이가 왔군.
미담아, 논산에서 딸기 많이 먹었어? 논산 향이 나?
생크림 일단 이렇게. 홈메이드 케이크는 약간 투박한 맛도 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올려요.
그럴듯한데? 벌써?
이게 뭔지 아시겠죠? 어떤 <laughs> 케이크일지.
럭셔리하다.
이건 진짜 어디에서도 오빠 못 먹어.
알아.
여기 딸기도 종류를 내가 3종으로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3종 딸기 폭탄 케이크.
위에 한 번 더 해야 돼, 이 작업을. 응? 얘를. 오, 근데 지탱이 잘 된다, 생각보다.
논산 출신 미담이 또 왔네.
<laughs> 고향의 향기가 느껴져. <laughs> 한 이렇게만 하면 되겠다, 그치?
응, 응.
이걸 뿌려? 내가 만드는 건데 왜 물어봤지? 이 구간이 진짜 중요해. 오, 좀 킹스베리는 가운데 와야 돼. 이렇게. 얘가 메인이에요. <laughs> 그리고 약간 이런 느낌.
딸기가 듬뿍 얹어져 있다.
그러면서 살짝 얘는 이렇게 요런 거 뭔지 알지?
음.
이 녹색도 보이면서.
저런 건 원래 설탕 코팅이 돼 있지 않나?
아니. 딸기가 맛있으니까 그런 게 설탕 코팅이 필요 없어. 얘도 요런 느낌 뭔지 아시죠? 이렇게 해놓고, 와, 완성!
야,
여러분, 이게 딸기가 신선해서 그런지 완전 살려줬어요. <laughs> 저의 케이크를.
이건 케이크이면서 딸기 탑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그치. 이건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이걸 했는데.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오늘 제가 점심 약속이 있어요. 남편 생일이라고 시누이 언니가 한 달 전부터 뷔페를 예약해줬습니다. 먹고 와서 디저트로 파티할게요. 이 킹스베리 딸기 못 참겠어요. 여러분, 오늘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미야미에서 댓글 남겨주신 구독자분들 중 10분께 킹스베리 딸기 대왕 특 사이즈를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이 여미야미 논산 딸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일단 준비를 또 하고 오도록 할게요. 짠! 저는 이제 외출 준비를 마쳤습니다.
나도
아니 바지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야?
바지만 딱 갈아입고 하면 돼.
아, 진짜?
원래 남자들은 준비가 간편해. 뭐 티, 바지, 잠바 끝.
<laughs> 오늘 배 터지게 먹고 와봅시다.
응. 동생이 사준다 그랬으니까 특별히 더 배부르게 먹자고.
<laughs> 그니까.
응.
늦겠다. 얼른 나가자.
나가자!
<laughs> 자, 저희는 점심 먹으러 왔어요. 여기 한 달 전부터 저희 시누이 언니가 예약을 해두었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 사람이 오빠의 생일 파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리 안내 받았고 시작해볼까요, 그냥? 여기는 한식이다. 잡채 맛있겠다. 도가니 수육이 있네? 너무 맛있겠다. 오, 되게 넓다. 이건 뭐야? <laughs> <laughs> 여기 그거다.
어, 나를 피했어.
회.
가은아, 나를 대신해서 많이 담아줘. 내가 좋아하는 거.
알았어.
가은아, 이거 여러 개 담아줘.
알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거.
오빠 생일이니까.
응.
또 말해주세요. 맛있는 거 너무 많은데? 새우튀김.
가은도 먹을 거면 두 개.
2개. 와, 언니는 되게 알차고 예쁘게 빠르네요. <laughs> 여기 이제 중국 음식인 것 같아요. 뭐야? 팔보채?
응. 새우가 본데?
망고? 망고새우? 여기가 고기. 야채도 먹어야 돼요.
나 다 했어, 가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이거 언니가 떠온 거구나.
응. 야, 뭐부터 먹어야 되나?
랍스터부터 먹으래.
아, 이게 따뜻할 때?
응. 랍스터 우리 젓가락으로 먹으면.
아, 맞네, 맞네, 맞네. 랍스터.
아, 맛있겠다. 잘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요. 오빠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이렇게. 짠.
랍스터 반마리는 한 입이지.
응. 짠. 소스?
응. 이건 무슨 소스야?
버터.
음,
비버터.
맛있다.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파스타.
근데 랍스터 머리가 큰데 머리에는 별로 먹을 게 없어.
내가 해줄까?
아니, 내가 가은이 해주려고.
아, 진짜?
응.
오빠 생일인데? 고마워. <laughs>
어? 오빠. 솔로 지옥이구만.
<laughs> 맛있지?
이 랍스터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음,
무한인데 이 정도면 퀄리티 되게 좋은데?
되게 쫄깃하다.
열심히 먹고 계시는군요. 블랙빈 스테이크? 콩고기인가 진짜?
콩고기 같지?
이거 궁금해. 홍합?
오빠 생일인데 내가 되게 즐겁다.
<laughs> 나도 즐거워.
그래?
응.
이게 너무 먹을 게 많으니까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응. 가은이 어제 저녁도 굶었잖아.
어.
이걸 위해서는 아니었지.
아침에 딸기 먹고.
응.
생일에 뭐 하고 싶었어?
응?
올해 생일에? 그러니까 뭐 하고 싶다라는 거.
생일이 막 40번이 넘으면 별로 그런 생각이 안 들어.
응. 그래?
음,
오빠만 그런 거 아니야?
생일이구나, 뭐 이래.
그래도 좋지, 이렇게.
음. 심지어 아무도 내가 생일인 걸 모르고 지나가도 아무렇지도 않다?
응. 응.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진짜 그래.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망고새우? 응.
많이 먹어.
오빠한테
음.
잊지 못할 생일이 있었어? 뭔가 유독 생각나는 생일.
음, 30살 때?
왜?
앞자리가 3으로 바뀌는 게 그땐 그렇게 놀랍고 좀 우울하더라고.
아, 음,
막 10대 때는 빨리 나이가 들어가지고 막 20살 되고 싶고 막 20이 되면 20대긴 한데 너무 어린 20대니까 한 24, 5 이렇게 되고 싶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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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6쯤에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몇 년 지나서 30이 되니까 그렇게 우울하더라고, 며칠.
어, 음, 음,
너무 기억이 나. 근데 40은 약간 아니?
아, 그런 거 없어?
더 구렁텅이로 빠진 느낌? <laughs>
나 더 먹을 건데 먹고 싶은 거 있어?
과일이나 좀 먹을까?
과일? 음식은?
음식은 배부른 것 같아.
아, 알겠어. 초코 그레이프 조각 하나 주세요. <laughs> 아, 마카다미아 넛 하나랑 초콜릿 하나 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카다미아 하나랑요. 그린 티 하나 주세요.
짠. 이거 어떻게 먹는 줄 알아?
한 커플씩 벗겨 먹는 거잖아.
이렇게.
음.
말아야지 이렇게.
근데 그냥 <laughs>
그래, 뭘 먹는 방법을 따져. 맛있게 잘 먹으면 됐지.
이따가 오빠 케이크, 딸기 케이크 축하해야 되니까 적당히 먹어야지.
응, 응, 응.
맛있다.
응, 요 사이에, 아니, 사이에 이걸 걸어서 돌리면 돼.
아,
아, 포크를.
응, 응, 그렇지.
아, 맛있다. 레모네이드?
응. 맛있더라고.
아, 상큼하다.
응,
여러분, 저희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가서 대망의 케이크 파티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오늘 메인이야.
응.
짠! 저희는 점심 맛있게 먹고 집에 와서 전 좀 씻었어요. <laughs> 싹 씻고 이제 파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그 딸기 케이크를 저희가 냉장고에 넣어놓고 갔는데 조금 불안한 거예요. <laughs> 이 딸기가 워낙 크기가 크다 보니까 무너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후다닥 집에 왔습니다. 지금 빨리 케이크를 좀 오픈해 볼게요. 다행히 <laughs> 무너지지 않았어요. <laughs> 오, 다행이다. 그대로야.
와우.
이게 오빠 나이를 내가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하트만 이렇게. 예쁘다.
예쁘네.
예쁜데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소원 비시고요.
제 소원은 이거예요. 고마워.
좀 미리 한 생일 파티지만 너무 축하해.
응. 감사, 감사.
맛있겠지? 오빠 먼저 먹어.
큰 거 좀 봐, 이거 봐.
그니까.
비타도 크다.
나도 포크.
미안해.
아니, 아니. 이거 오빠 캐티, 아니, <laughs> 이거 커팅, 아, 이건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지?
아니야, 아니야. 파티가 무너지니까 이렇게 먹자.
떠가지고, 나도 케이크랑.
음. 이거 빵이 없어도, 응? 휘핑크림이랑 딸기만으로도 너무 맛있다.
근데 이게 사실 딸기가 되게 중요한데 완벽하잖아.
음, 음, 음.
엄청 커. 얼굴이 내가 커서. <laughs>
내 얼굴에 오면 작아 보여.
근데 진짜 크다, 봐봐.
주먹만 해.
음.
주먹을 먹는 거야.
이거 봐.
못 넣어, 못 넣어. 한 입에 못 넣어, 그거는.
넣을 순 있겠는데 못 씹겠다.
응, 응. 이게 보니까 아까 그 세 가지 종류가 있었잖아요. 고루고루 다 들어가서 그런지 맛이 더 풍성한 것 같아요. 맛있다. 나는 원래
음.
설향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
보통 설향을 많이 먹지.
그치?
음.
이렇게 딸기도 종류가 뭔가 다양할 줄 몰랐어요.
비타는 처음 봤어.
난 처음 보고 처음 먹어봤는데 괜찮습니다.
음. 음.
약간 좀 상큼한 딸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비타베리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오늘의 생일 파티 깜짝 이벤트는 아니었지만 괜찮았나요?
음.
다행이다.
진짜 깜짝 놀랬어.
<laughs>
그러니까 안 무너지고 서 있다는 게 서프라이즈야.
그렇긴 해.
음.
얘를 먹으면 무너질까?
어, <laughs> 무슨 그 뭐지?
응, 게임?
젠가, 젠가.
응.
<laughs> 딸기 하나씩 빼서 무너뜨린 사람이.
너무 달고 맛있다.
음.
진짜.
아, 나는 크림이랑 먹는 것도 맛있는데 이 딸기 그 자체로 먹는 게 진짜 너무 미담이도 못 참겠나 봐.
그래. 미담이 줬어요. 미담이 좀 줬더니 그러니까 또 줄게.
많이 줬는데?
촬영하고.
이번 생일은 Strawberry birthday.
아, 좋다. 되게 풍요로운 생일인데?
음.
<laughs> 엄청 풍요로워.
지금까지 받아본 생일 케이크 중에 최고, 단연 1등.
기쁘다.
고마워.
오늘은 오빠의 진짜 생일입니다.
우와.
갈비찜,
갈비찜도 맛있어 보이는데 표고버섯도 되게 맛있어 보여.
잡채,
예.
미역국.
왜? 왜?
생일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laughs> 고마워.